저는 과거, 현재, 미래이라면 미래라는 이 단어를 굉장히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정권을 잡으면은 인사는 당연히 정무직 인사는 정권 잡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나는 교육감도 인사를 해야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사회부총리를 겸하고 교육부 장관은 뭔가 모르게 공정이라는 교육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간단하게 대답해 보세요. 그렇죠? 동의하시죠?
네.
그러면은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근무하고 학생들 잘 가르치면은 계속해서 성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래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그런데 해밀초등학교 기억하시죠?
네, 네.
해밀초등학교의 이천이십 년도 교장 공모제에서 여기는 이제 제가 제안을 받은 겁니다. 제보를 받은 겁니다. 삼십삼 년 근속 교장 후보를 제치고 십오 년밖에 안 된 전교조 출신 이 평교사를 교장으로 발탁을 했어요. 그 어떤 이유로 그렇습니까?
네, 그 공모 절차에 따라서 어, 교육 공동체가 결정을 했는데요. 실제로 그 세, 세종에 유일하게 딱 한 학교 있는 내부형 공모제 교장 선생님이 바로 그 해밀초 교장이었었는데요. 이 해밀초가 그야말로 그 세, 세종 교육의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그것은 공모위원회의 그 절차에서 그 교육 공동체가 정말 바른 선택을 했다고 지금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저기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그렇게 과감하게 혁신을 한 것도 저는 하나의 저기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이 초등학교 교육이라는 것은 경험, 경험과 경륜, 지혜가 굉장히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부분에서 저 전교조 출신의 그 이 교사라는 그게 영향을 미쳤다고 이 대부분 생각을 하는데 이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전교조 출신하고 정말 상관없이 그 해밀초등학교가 지금 여러 가지 그 사례를 만들고 있는 천사백 명이 넘는 학, 그 굉장히 거대 학교가 됐는데요. 그 학교가 지난, 그러니까 이제는 오 년 차입니다만 그 교장 선생님이 운영했었던 사 년 동안 학폭, 구체적으로 학폭심의위원회가 한 번도 열리지 않을 정도로 학교가 그 교육공동체가 그 함께 잘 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 해밀 교육마을로 이렇게 알려질 정도이고 교육부에서도 그 세, 세종교육 혹은 대한민국 교육을 그 자랑하고 싶을 때 해밀 교육마을에 직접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 후보자님께서 과거에 어떤 활동을 했던 간에 그거는 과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여러 부처가 있지만은 일 년 예산을 백조 이상 쓰는 부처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네.
보건복지부하고 우리 교육부인데 이 전체적인 그 예산과 그리고 어, 수많은 이 공직자들, 공무원들을 인사를 해야 될 거 아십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열심히 일한 사람은 기용을 해야 되죠. 그리고 어, 연수만 계속 계산하고 어, 해서는 안 되겠죠.
네.
그런 편파적이 없이 정정당당하게 누가 봐도 보편타당한 인사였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어, 전교조 어, 교사 출신이 발탁이 되고 편향적으로 인사했다라는 그런 제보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분이 과연 교육부 장관 돼서도 그런 전교조의 쏠림 현상이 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우려가 없도록 하겠습니다만 결코 전교조 출신이어서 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떤 전개가 되더라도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과거를 아까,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준혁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오늘날의 그거를 과거의 잣대로 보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 어떤 학자 입장에서 발언과 공직자 입장에서의 발언은 확연하게 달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점을 그 이 제 본 의원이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 우려 충분히 공감하고 그런 우려를 하시지 않아도 될 수 있게 최선 신경을 더 쓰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동의하십니까?
다만 그 단순히 경력만 보기보다는 그 실제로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창의력, 그리고 그야말로 미래지향적인 사고, 이런 것들도 어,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인사를 할 때 개인, 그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건 시스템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걸어온 길을 보면은 그런 우려를 이게 쓰실 수가 없다 하는 그런 의견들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런 우려가 없도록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